자, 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은 썸네일 보면 내 기회는 언제쯤 올까 하고 빨간색으로 줄 쳐놓은 그 영상이 있죠. 그 영상에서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그때 그 영상에서 간단히 요약을 하자면, 현재는 선물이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하루는 또 하나의 기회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이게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능동과 수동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고요. 요 차이는 수동은 반응만 할 뿐이라고 했고, 능동은 개입을 하는 거예요. 정리하자면 요거의 차이는 내가 운명에 개입을 하느냐 안 하느냐, 요 차이예요. 사건은 의미가 없다. 의미는 사람이 부여할 뿐이다 라는 걸 얘기했었어요. 그리고 어떤 자세를 택할 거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이냐, 이걸 선물로 볼 것이냐 아니냐, 요게 자유의지, 자유이자 선택이에요. 어떤 걸 선택할 거냐 라는 게 저번 시간의 주 내용이었죠. 그래서 오늘 얘기할 거는 사실 좀 혼란이 있을 수 있어요. 왜 혼란이냐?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것과 좀 다른 개념으로 얘기를 할 거기 때문에 생각지 못한 분들도 많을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목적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당연히 이게 옳다라고 생각을 했죠. 목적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야지 열심히 사는 거 아닌가? 목적이 없는 것보다 목적이 여기에 떠 있으면 저걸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목적의 형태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떤 좋은 직장에 다니고 싶다. 내가 돈을 많이 벌고 싶다. 이런 목적, 목표, 이렇게 생각했을 때 문제점이 뭔지를 얘기해 줄게요. 오늘 시간은 목적을 두지 말라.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무관심해져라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보다는 원인에 집중을 해라 라는 것들을 좀 그 의미들을 더 파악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자, 여기가 현재, 과거, 미래겠죠. 지금 현재 돈이 별로 없어. 좋은 직장도 아닌 것 같아. 연봉이 낮거든. 그리고 복지도 별로야. 이런 상황에 처해져 있는 사람들은 과거를 어떻게 볼까요? 대체적으로 좋은 기회가 없었다. 그리고 막연한 후회, 기회, 후회, 이런 것들이 많겠죠. 이 얘기를 더 쉽게 얘기하자면 이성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연애. 저는 남자니까 여자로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태어나서 어떤 여자를 사귀었어. 그리고 이 여자랑 사귀다 보니까 나한테 맞는 스타일이 어떤 스타일인지 알았어. 그리고 어떤 여성을 꿈꿔. 그리고 그거에 맞는 여자를 찾으려고 그러죠. 연애를 몇 번 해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내가 꿈꾸던 이상형, 이 사람과 살면은 내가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해. 근데 막상 어떻게 하다 보니까 다른 스타일을 만나게 됐어. 근데 어떻죠? 내가 바라던 스타일이 아니었는데 오히려 나한테 더 잘 맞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나는 조용한 여자가 좋았어. 그런데 활발한 여자를 만났어. 어떻게 될까요? 이거에 또 좋은 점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활발한 여자가 더 잘 맞았구나. 이렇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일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서비스업에 맞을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강의가 잘 맞아. 아니면은 앉아서 사무직이 더 맞아. 이건 진짜 해봐야지 그때 아는 거예요. 내가 그럴 거라고 예측하고 그걸 함부로 목표를 세워버렸죠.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워드나 이런 오피스 프로그램, 엑셀 뭐 이런 거 있죠, 파워포인트, 이걸 잘하는 게 별로 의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더 중요한 건 인간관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영업력. 근데 이게 어떻게 됐을까요? 나중에 억지로 내가 이거를 배우게 됐어요. 그래서 되게 잘하게 됐어요. 그리고서 이 군대 때 배운 거예요. 그리고서 사회에 나와서 보니까 오히려 이 능력 때문에 사람들이 나한테 호감을 가져. 이런 면들 때문에 사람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 라고 그러는 거예요. 한 치 앞도 몰라요. 난 실제로 그랬어요. 나는 운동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특전사나 이런데 해병대 갈 줄 알았어요. 해병대야 이제 미리 군대에 들어가기 전에 시험을 봐야 되는 거지만 나는 그래서 특전사를 갈 줄 알았어요. 근데 내가 행정병으로 빠졌어요. 그래서 억지로 이걸 했는데, 그래서 그때 당시엔 너무 싫었는데 사회에서 나와보니까 이게 나한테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이런 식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한 스물 몇 살까지 살았다라고 해서 자기의 어떤 딱 스타일을 굳힌다. 그리고 이걸 위해서 노력을 한다. 난 어떤 일을 좋아한다. 이게 나한테 잘 맞을 것 같다. MBTI에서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잘 맞는다고 나왔으니까 난 이걸 하겠다 라고 해서 이것만 기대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냥 이 사람은 가만히 기다리는 것 뿐이에요. 기회가 완성품으로 만들어져서 들어오길 바랄 뿐이고, 뭐 면접 보러 노력은 하겠죠. 근데 그거는 반응을 할 뿐이에요. 적극적으로 개입한 건 아니에요. 아닌 게 들어오면 싫어. 완성된 것만 들어와. 이것만 기다리는 거예요. 어떤 목적을 두고 산다고 하면은 나한테 들어오는 다른 좋은 선물들은, 그리고 또 내가 예측하지 못한 다른 좋은 선물들, 뜻밖의 들어왔는데 오, 이게 나한테 더 좋을 수 있어. 아까 전에 그런 여성 스타일이에요. 내 이상형이 이거였다고 이것만 기대하면 나머지 더 좋은 것들이 막혀버려요. 버린 거죠. 에이, 이건 우연이야. 하늘에서 나한테 이걸 딱 점 찍어준 게 아니라 우연히 들어왔던 것 뿐이야. 지나쳐야 돼. 그걸 찾으러 더 떠나야 돼. 더 열심히 살아야 돼. 이것만 하고 있는 거예요. 기회만 기다리고 미래에 뭐가 생길지 막연히 기대를 한다 라는 게 목적 있는 삶들의 문제점이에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신랄하게 비판하신 분이 유명한 철학자가 있죠. 포퍼라고. 그분의 열린 사회와 그 적들, 그 명저니까 한 번씩들 보세요. 어려워요. 용기 있는 분들은 보세요. 자, 그리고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말, 우연. 기회를 기다리지 말고 우연을 기다려라. 그리고 원인에 집중. 우연은 결국에 말하는 게 뭐냐면 이 세상은 운이라는 거예요. 운. 이 세상이 다 우연으로 돼 있다는 거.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좀 생각을 해봤는데, 굳이 내가 설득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말해봤자, 증거를 내밀어봤자 안 믿을 분들은 안 믿고 하기 때문에 시간 낭비하지 않겠습니다. 대신에 이걸 좀 보세요. 요 책, 행운에 속지 마라. 이 책을 보면 세상이 운으로 되어 있다 라는 거를 증명하려고? 아니, 하여튼 그런 세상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목적, 목표, 예측 가능한 삶, 이런 것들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비판하기 위해서 쓴 책이에요. 이 책에 보면 잘 나와 있으니까 한 번씩들 꼭 보세요. 이분 책은 나오면 그냥 무조건 사서 보세요. 다 보세요. 과거에 나왔던 것도 못 봤으면 다 보세요. 세상은 다 운이다, 우연이다, 같은 말이에요. 이걸 전제로 해서 얘기를 할게요. 어떤 딱 고정된 형태, 내가 바라던 결과, 이게 여기에 집중하지 말라는 거예요. 시작할 때도 똑같아요. 어떤 딱 고정된 형태를 바라지도 말고 현재의 결과를 보고서 그것 때문에 움직이지 마세요. 왜냐하면 세상은 합리적이고 논리적이지 않거든요. 사람이 합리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추구할 뿐이지 사람은 합리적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감정이 베이스를 이루고 그 위에 이성이 돌거든요. 이미 감정에서 아, 이쪽 방향으로 생각을 해야지 라고 해서 거기서 이성이 합리화를 시킬 뿐이에요. 자기 감정이 맞았다, 자기의 신념이 맞았다 라고 해서 합리적이지 않아요. 감정적인 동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논리적이지도 않아요. 비논리적이에요. 이걸 알기 위해서는 대체 역사라는 개념을 알면 돼요. 운이 없다, 실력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돈을 번 사람들, 자기 분야에서 잘 나가는 사람들은 자기가 실력 때문에 성공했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실력도 있어요. 그런 세상도 있어요. 그 세상은 어디냐? 외부 세상하고 연결이 거의 없는, 그러니까 집에서 뭐 맛있는 음식을 한다든지 달리기를 한다든지, 그리고 내가 엑셀 이런 다루는 스킬, 이런 것들은 실력이에요. 몇 번 반복을 해도 똑같은 실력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실력이에요. 근데 운은 뭐죠? 그 시기가 깔아준 거예요. 그 시기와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자기가 그 시기를 알고서 했다? 아, 그거는 운이에요. 달리기도 보세요. 세계 신기록을 세울 때는 꼭 순풍이 불었어요. 순풍은 뭐냐? 역풍하고 반대에 뒤에서 밀어주는 거. 가장 빠른 사나이도 그 사람이 신기록을 세웠을 때는 뒤에서 바람이 불어줬으니까 신기록을 세운 거예요. 그 의미는 뭐냐? 이미 다른 사람도 그 시간대로 더 잘 뛰었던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운과 실력, 대부분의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거, 외부와 연결된 거는 운이에요. 자, 주식으로 예를 많이 들면 돼요. 주식에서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 있죠? 특히나 차트 보고 하는 사람들, 이렇게 가다가 요 지점, 지금이 요 지점이에요. 요 지점 때 살 거냐 말 거냐. 사실 확률은 50%예요. 오르는 거 아니면 내리는 것 뿐이에요. 둘 중에 하나, 2분의 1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이 오른다 해가지고 맞췄어. 내린다 맞췄어. 반반 나와요, 반반. 보통 사람들이 예측을 할 때는 과거로 되돌아가요. 과거에 저 사람이 무슨 일을 했었지? 과거에 저 사람이 얼만큼 잘했었지? 과거의 그래프가 어떻게 왔지? 그래서 뭐 나는 주식을 잘 모르니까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쌍봉이라고 하면은 쌍봉을 탔으니까 뭐 내려갈 것이다 라는 그런 그래프 보는 방법이 있다라고 쳐봐요. 난 잘 모른다고 했어요. 이것 때문에 이 사람이 내려간다고 예측을 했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내려가야 될까요? 주가가? 주가는 그거에 따라서 움직이지 않아요. 주가는 지 마음이에요. 순간순간. 예전에 제가 주식 대신에 저는 FX 마진 거래를 했어요. 이거를 몇 달 동안 밤새 했었는데 진짜 몰라요. 정말 해보니까 이 순간에 이렇게 두 번 이렇게 했으니까 내려가겠네? 라고 해서 이렇게 해봤더니 안 그래요. 과거에 이 패턴이 100번 더 있어도 내가 사면 이렇게 가요. 진짜 신기해요. 누가 보는 것 같아, 뒤에서. 난 그래서 주식하고 FX 마진 거래는 손 뗐어요. 이건 예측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50%들은 맞아요. 근데 도박을 여러 번 한다? 결국에는 잃어요. 그게 도박판이죠. 요게 대체역사라는 개념에서 좀 나오는 거예요. 결국에 세상은 운이에요. 운으로 돌아가는 세상, 불확실한 세상, 그리고 복잡계 라고 하죠. 뭐 카오스 이론 이런 것들 공부해보세요. 그러면은 이쪽이 맞아요. 우연과 운으로 이루어지는 세상이 맞아요. 자, 지금도 똑같죠. 나라에서 어떤 경기가 죽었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돈을 쏟아 부어요. 지금도 지원금이라고 해서 쏟아 붓잖아요. 이건 결과를 보고서 한 행동들이에요. 제가 원인에 집중을 하자고 했잖아요. 돈이 없어서 돈을 안 쓴 게 아니에요. 돈이 안 굴러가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심리예요. 감정. 여기서 말했던 나가면 병에 걸릴 것 같으니까 돈을 안 쓰는 거예요. 방에서는 분명히 돈을 쓰고 있어요. 주식이 지금 이유 없이 2400포인트 넘어갔잖아요. 경기는 죽어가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밖에 못 나가서 돈을 못 쓰는 그 심리감이지 돈을 안 쓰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도 나라에선 돈을 쳐붓죠. 돌까요? 안 돌아요. 주식 거래량만 더 늘어나겠죠. 그걸로 뭐 대출 받아갖고 집을 사던지. 세상은 운이라고 했어요. 성공한 사람들, 빌 게이츠. 빌 게이츠가 실력으로 성공했을까요? 아니죠. 이 사람이 뛰어난 프로그래머라고는 안 그랬어요. 과거에는 그랬었겠죠. 이 사람이 뛰어난 컴퓨터 실력을 갖게 된 이유가 뭐였을까요? 컴퓨터에 대한 실력이 좋았던 이유가 어느 정도는 분명히 있었으니까. 그게 분명히 부모가 변호사였어요. 돈이 많았어요. 집안 대대로 부자였어요. 그랬으니까 이 사람이 그때 당시에 컴퓨터를 많이 못 쓰는 그 당시에 컴퓨터를 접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런데 윈도우도 직접 만들었을까요? 윈도우 때문에 많이 떴죠. MS-DOS도 있었고 이것도 직접 안 만들었죠. MS-DOS도. MS-DOS도 이 사람이 만든 게 아니죠. 윈도우도 직원들이 만들었지. 이 사람이 만들었을까요? 이 사람이 뭐 때문에 성공했을까요? 결국에는 계속 거슬러 올라가요. 운과 운과 운이에요. 이 사람이 MS-DOS를 그렇게 머리를 써갖고 했으니까 당연히 머리도 썼겠죠. 그런데 그걸 받아들여준 인텔에서는 내부 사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 카피당 5달러를 준다는 그 계약을 한 이유가 인텔에 있었지 이 사람이 잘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건 아웃라이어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잘 찾아보세요. 결국에 운이에요. 행동했어요. 행동한 게 중요한 거지 나머지는 운이에요. 결과는 비트코인도 이걸로 돈 번 사람들 많아요. 이 사람들도 운이에요. 뭐 미래가 어떻고 저렇고 뭐 이거는 옆에서 물어봤으니까, 그리고 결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했으니까 그렇지, 근거만을 가지고 확신을 갖진 않아요, 사람이. 그렇게 합리적인 동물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게 다행히도 여러 사람들이 막 달려들어서, 개미들이 달려들어서 띄워줘갖고 돈을 벌고 빠진 거지, 이 사람들이 없었다면 이 가치가, 비트코인은 추가로 들어오는 사람들이 없다면은 이 가치는 오르지 않는 거거든요. 아무리 채굴을 해봐 사는 사람이 없으면은 가격이 오르질 않아요. 이런 것들이 다 운이에요. 자, 위대한 발견들은 모두 다 우연에서 나왔어요. 어떤 계획하에 이루어지지가 않아요. 재밌는 얘기 하나 더 해주자면, 아이디어란 거 되게 대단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와, 그 아이디어 어떻게 생각했어? 그런데 이 아이디어도 우연의 산물이에요. 왜 우연의 산물이라고 할까요? 그건 저 사람이 실력 아니야? 아니에요. 내가 뭘 보고 뭘 보고 뭘 보고 이게 틀이 딱 짜맞춰져 갖고 그렇게 해서 아이디어가 나올까요? 아니죠. 유레카를 외친 아르키메데스도 목욕탕에 들어가서 우연히 넘치는 물을 보고 깨달은 거죠. 그 깨달음은 이렇게 가다가 빵 올라가는 거예요. 사실 이 아이디어는 하늘에서 주신 거라고 봐도 돼요. 모두 다 공유하는 거. 그러니까 요즘에 말하는 클라우드 개념. 다 연결 포인트가 있는데 그 중에 어떤 사람이 이걸 실행하느냐가 문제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은 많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보세요. 아, 획기적인 음식을 만들어 봐야지 해서, 아 그래, 요것과 빨간 맛과 뭐를 넣어가지고 그런 획기적인 음식을 만들어 보자. 안 나오죠. 절대로. 진짜 이것저것 해보고 아니면 맨날 하던 거 하다가 우연히 실수를 했는데 거기서 만들어지는 거. 그러니까 물에 뜨는 비누가 뭐죠? 아이보리였나? 그 비누? 그것도 화학 공장에서 잘못하다가 만들어진 거고. 위대한 발명들은 이렇게 만들어져요. 에디슨도 계산을 해서 만든 게 아니죠. 필라멘트를 찾기 위해서, 적절한 필라멘트를 찾기 위해서 10,000번의 시도를 했다고 했잖아요. 우연이죠. 우연을 만들어낸 거예요. 아, 여기에는 뭐가 필요하니까 이런 재질을 가진 뭘 찾아갖고 딱 하자. 그래서 이걸 갖다가 했더니 성공했네? 이게 아니잖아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다가 결국에 나온 게 필라멘트로 됐죠. 우연이에요.
아이디어는 우연이에요. 여러분들도 살다 보면은 아, 나 저 생각했는데 누가 저걸 해갖고 성공한 사람이 나올 거예요. 모든 사람한테 다 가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걸 구체적으로 실행을 한 사람이 있어요. 그게 왜 그랬냐? 그런 환경이 있었으니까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제조 공장에 다니고 있던 사람이 어떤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그걸 만들었어. 아니면 그 루트를 알아. 그러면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진짜 아이디어가 먼저 떠올랐는데 그런 환경이나 이런 인맥이 없어. 그러면 거기서 실패자가 나오는 거고. 우연이에요, 우연. 체르노빌에서 원자력 사고가 난 것도 그렇고, 콜럼버스가 그렇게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한 것도 우연이었고, 정말 위대한 발견들은 다 우연에서 나와요. 의도한 게 아니라 열심히는 했죠. 열심히 행동한 가운데 나오는 게 우연이었어요. 성공을 한다고 공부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가지 않아요. 그쵸? 오늘 공부하고 내일 공부한 게 쌓여서 누적량이 이렇게 간 게 아니죠. 아까 말했지만 이렇게 가다 이렇게 가요. 아, 이렇게 가야지. 여기까지 운으로 이루어지는 세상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했어요. 아우, 얘기 안 한다고 했는데 결국엔 또 얘기할 수밖에 없었네. 더 자세한 거는 복잡계나 뭐 나심 탈레브 책이나 카오스 이론 뭐 이쪽을 좀 잘 보세요. 자, 그래서 내 말은 우연을 사랑해라. 우연을 사랑하면 어떻게 될까? 아까 목적을 사랑하는 사람은 어떻죠? 우연을 우연일 뿐이야 하고 버려요. 그런데 우연을 사랑한 사람들은 이걸 필연으로 사랑하게 돼 있어요. 자, 들어볼까요, 이제?